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이렇게 EMS라고 하는 건 저주파, 이 저주파? 고주파는 아니에요. 저주파를 가지고 뭐 운동도 하고 하는 거가 있는데, 이제 듀얼 발목 마사지, 발목이 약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사용하는 마사지인데, 이 제품이 하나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자, 머슬 아머라는 제품이고, 자, 머슬 아머입니다. 머슬 아머고 얘가 박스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일단은 언박싱이고 구성품을 보여드릴 거고요. 구성품을 보여드린 후에 그 후에 또 다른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사용하고 사용했을 때 좋은 방법들이라든지 이런 걸 설명을 해드리는데, 박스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제품이 담겨 있습니다. 제품이 담겨 있는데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얘는 약간 물을 촉촉히 적셔서 사용하는 거고, 자, 보면 접지되는 부분 있죠? 접지되는 부분이 있고, 약간 물에 촉촉하게 적셔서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얘가 있고, 얘는 제품 보증서와 사용설명서, 네, 마사지 사용설명서. 사용설명서 이거는 뭐 그 상세 페이지에 굉장히 상세히 잘 나와 있습니다. 컨트롤러라든지 이용하는 방법이라든지 온도 설정 뭐 이런 거 굉장히 잘 나와 있는 건데, 이런 거는 뭐 잘 나와 있으니까 그냥 홈페이지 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제품 사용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뭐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자, 보면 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면 C타입 케이블, 요즘은 다 C타입이어서 요런 거는 뭐 집에 뭐 몇 개씩 있죠. 그리고 이 병이 있는데, 이 병에 물을 담아서 이쪽에 분사를 해서 이쪽 부분 있죠? 접합 부분, 이쪽이 이제 자극이나 이런 데가 되는 건데, 이쪽 부분에 물을 뿌려서 사용을 하는 방식이에요. 여기에 물을 뿌려서 요거는 실제 사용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체 이제 요게 이제 중요한 거죠. 요게 핵심 기술일 것 같은데, 얘를 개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얘는 네, 이렇게. 오, 굉장히 굉장히 민감하네요. 아, 꾹 누르면 꺼지고, 네, 굉장히 민감해요.
꺼낼 때 확 하더니, 예, 요렇게, 오, 자력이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발목에 저주파를 이용해서 EMS 듀얼 마사지기, 요거는 실제 제가 사용하면서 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여러가지 모드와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강도죠. 강도. 그 다음에 이거 온열 기능 몇 도 정도 할 건지, 너무 뜨겁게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원적외선, 적외선을 사용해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적외선을 사용을 해서, 야, 사진 한 장 찍자, 야차, 잠깐, 예, 요 형태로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다음에 한 번을 터치를 누르면 잠겨요. 이렇게 잠긴 표시가 보입니다. 잠긴 표시가 보이는데, 요게 영상으로 봤을 때는 막 번쩍번쩍 하는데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쭉 길게 누르면 꺼지고, 예, 요렇게 되는 EMS 듀얼 발목 마사지기, 요거 한번 제대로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 언박싱이었습니다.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